I will worship you. I will worship I will praise your name. I will praise your name. For you are the only Lord and King. I will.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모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모에게 드리매. 아멘. 네. <laughs> 지난주가 아니 2주 전이죠. 2주 전에 저희가 룻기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룻기 2장 1절의 말씀, 보아스의 등장을 읽고 마무리했죠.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는 거룩함이 무엇인가, 진정한 거룩이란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중에서 헤세드의 사랑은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그 사랑은 한마디로 말해서 가지는 사랑뿐만 아니라 주는 사랑이죠. 그 찬양 가사 중에서 어렸을 때 많이 했던 찬양인데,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찬양 있잖아요. 우리가 사랑을 내가 움켜쥐려고 하면 자꾸 어떻게 돼요? 없어지게 마련이에요. 모래를 주먹에 꽉 쥐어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해요? 모래가 옆으로 계속 새죠. 그처럼 우리의 사랑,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은요, 내가 움켜쥐고 나만 가지고 있는 사랑이 아니라 나누는 것, 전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 헤세드의 사랑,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함을 간직해야 할 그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장의 말씀을 또 살펴보면서 어떠한 이야기를 나눠야 될까 고민하고 생각해 봤을 때, 오늘은 그러면 우리 성숙한 교회란 어떤 교회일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 질문을 해보면서 오늘 말씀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면 행복한 교회, 샌디에고 한인연합 감리교회. 아멘. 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는지 아시는 분들, 웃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감사합니다. 2장 1절의 말씀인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장 1절의 말씀. 네, 제가 읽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중 유력한 자가 있으니 이름은 보아스더라. 이제 보아스가 등장하죠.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중에 보아스가 이 땅에 거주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땅에 이제 누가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까? 룻, 여인 룻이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2장 10절에 보면 룻이 땅에 엎드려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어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저 나는 한낱 이방 여인일 뿐인데 이방 여인인 나에게 이러한 관심을 주십니까? 이렇게 룻이 보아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보아스가 말해요. 11절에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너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이미 소식을 다 들은 거죠. 이방 여인인데, 룻이란 이방 여인이 있는데 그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이곳에 왔습니다. 이 여인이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 다 소문을 통해서 알고 있었던 것이죠. 당신이 홀로 된 시어머니를 모시고 태어난 땅을 떠나서 이렇게 모르는 곳으로 오지 않았소. 그 여인의 그 마음을 보아스가 알고 자신 역시 그렇게 그 이방 여인을 환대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다가간 것이죠. 그 헤세드의 사랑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사랑이 나오미로부터 누구에게? 룻에게. 또 룻의 그 사랑이 어떻게 또 전달됐어요? 보아스에게로 전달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아스의 그 환대에 대해서 2장 10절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보아스가 룻을 초대합니다. 식사의 자리에 초대를 해요. 공동체로 초대하고 이방 여인 그 룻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라고 자신들의 소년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장 21절에 보면요, 나오미와 룻이 돌아올 때 빈손으로 왔다고 했죠. 근데 2장 14절에 이제 어떻게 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장 14절 보니까 뭐라고 나왔어요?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비어서 왔는데 이제는 배불리 먹고 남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마태복음 14장 20절에 오병이어의 사건이 나오지요. 거기서 표현됐던 표현과 동일한 표현입니다. 배불리 먹고 남았다.
그리고 15절과 16절 살펴보면요, 재밌어요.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그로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아라. 또 그를 위해서 줌에서 조금씩 뽑아 그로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곡식 단에서 줍게 해요. 곡식 단에서. 그럼 어떻게 해요? 곡식이 이미 다 이렇게 단이 있어요. 그럼 그 앞에서 주우면 어떻게 해요? 많이 주울 수 있겠죠. 그래서 일부러 곡식 단에서 줍게 하고 너희들이 그 여인을 건들지 마라. 줍게 놔둬라. 이렇게 호의를 베풀죠. 이 보아스의 호의가 심상치 않죠. 네. <laughs> 이 지금 장면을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많은 것 중에서 곡식이 많은 곳에 가게 하고, 그리고 그 곡식 앞에서 곡식을 줍게 하고, 줍는 동안 건들지 마라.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텃세를 부릴 수 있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마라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보아스의 호의가 심상치 않습니다, 여러분. 17절에 보면요, 그래서 주운 보리가 한 에바쯤 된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한 에바가 어느 정도인지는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약 14에서 23kg 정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마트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그 쌀 한 포대, 조그만 한 포대가 15파운드짜리도 있고 뭐 그렇게 있잖아요. 10파운드짜리도 있고. 조그만한 한 포대 정도까지 담을 수 있게 된 거예요. 한 에바 정도. 하루 한나절 곡식을 담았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 보아스가요, 대단한 게 하나 있어요. 18절에 보면요, 너만 먹지 말고 누구랑 나눠 먹으라 그래요? 여러분들 반응해 주세요. 누구랑 먹으라 그래요? 시어머니랑 나눠 먹으라고. 시어머니. 집에 가면 누가 있어요? 시어머니가 있으니까 시어머니랑 나눠 먹으라고. 대단하죠? 굉장한 건데. 시어머니와 나누라. 이 마음이 얼마나 여러분들 귀합니까? 이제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룻이 집으로 돌아가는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에바쯤 되는 한 포대의 그 보리 쌀을 가지고 정말 어땠을까?
팔레스타인 지방 이 보리 추수할 때는요, 한 4월 정도로 얘기한대요. 봄. 그러니까 얼마나 따뜻한 햇살 가운데서 보리를 추수하고 집으로 가는 그 여인의 그 마음이 어땠을까? 너무 행복했겠죠. 그리고 이거를 빨리 알리고 싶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 걸어가지 않았을 것 같아요. 한달음에 가서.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가서 이제 이 사실을 빨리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 마음으로 얼마나 설레는 마음으로 갔겠습니까? 그 도착했어요. 그래서 둘이 이제 식탁을 마주하는데 어찌 보면 보이는 모습은 되게 초라해 보일 수 있어요. 그죠? 여인 둘이서, 노인이 된 여인과 그 룻과 함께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초라해 보일 수 있으나 이 둘은요, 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했고 누구보다 감사했었어요. 왜요? 그 보리쌀 때문에. 어머니, 제가 오늘 가서 이렇게 보리를 주웠는데 이렇게 보리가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제 앞에. 그래서 제가 다 주워 왔어요. 그리고 그곳에 갔는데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게 됐는데 내가 이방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식탁에 나를 초대했어요. 사람들을 소개하고 그 식탁에서 또 식사를 나눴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리고 어머니와 나누라고 이렇게 보리쌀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얼마나 풍성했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이 이야기가 따뜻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시어머니 나오미의 그 헤세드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이 룻에게로 또 보아스에게로 전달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보다 타자의 아픔과 고통을 헤아리는 마음이 룻기에 나오는 이 등장 인물들에게 서로에게 흘러가고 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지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어떠한지, 나는 어떠한가 한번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 교회에서 어떻게 우리가 교제하고 관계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길 원해요. 사랑의 마음으로 공감하고 바라보고 계십니까? 아멘. 솔직하시네요. 그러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셔서 아멘 안 하셨는지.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티끌을 잡아 끌어내리기가 바쁩니다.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고 타인의 작은 흉을 잡아내기에 급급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그리고 성숙한 교회는 타인의 티끌을 잡아내리기보다 타인의 눈물을 바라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나오미, 룻, 보아스의 자비와 긍휼의 마음으로 말입니다.
우리가 많이, 많이 하는 말 중에서 이런 말이에요. 난 안 그래. 난 안 그래. 아, 난 안 그러는데 저 집사님 저래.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침이 좀 튀었는데. 내가 옳다 여길 때 이런 표현을 사용하죠. 바리새인들이 그랬죠. 바리새인들이. 옳고 그름으로 판단하다 보니까요, 다른 모습을 인정할지 몰라요. 틀렸다라고 바라보는 거죠. 자신들만의 고유성을 강조하며 타인을 정죄하기 때문에 다름이 아닌 가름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그리고 그 모습이 어찌 보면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보다는 바리새인들의 삶과 닮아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타자와 나와 다른 점, 차이와 다름을 온몸으로, 마음으로 안아주시고 품고 치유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타인의 아픔과 고통을 진심으로 공감하고 따뜻한 그리스도인, 따뜻한 교회, 함께하면 행복한 교회, 샌디에고 한인연합 감리교회. 아멘. 저 역시 잘 못해요. 저도 잘 못해요. 여러분들은 저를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저와 가까운 지인들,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은요, 제가 너무 차갑다 그래요. 제가 차가운 사람이라고. 왜죠? 여러분들 속고 계셨네요. <laughs> 제가 상당히 이성적인 사람입니다. 감성적일 것 같은데 상당히 이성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 가까운 사람들이 저를 잘 아는 거죠. 그래서 저에 대해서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고 얘기합니다. 저랑 가장 가까운 사람이 누구겠어요? 저희 아내. 저희 아내가 그렇게. 저희 아내도 이방 여인인데요. 이방 여인. 미국에서 <laughs> 태어나서 미국에서 자란 사람이어서 이방 여인인데, 여튼 두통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와서 이제 얘기를 하죠. 나 머리가 너무 아파. 뭐 머리가 어지럽고 너무 아파. 그럼 제가 뭐라 그래요? 뭐가 정답입니까, 여러분? <laughs> 뭐라 그래야 돼요, 여러분들? Are you okay? 괜찮아? 먼저 괜찮아를 말해야지. 지금 방금 전에 여러분들 약 먹어 이런 분들은 저랑 비슷한 분들이에요. 저도 그래요, 저도. 타이레놀 있잖아, 타이레놀. 그 좋은 약 있잖아. 타이레놀 먹어. 그리고 커피 좀 마시면 이게 약을 빨리 흡수해서 더 빨리 낫는데. 그 말을 원했을까요? 아니죠. 괜찮아? 많이 아파? 공감하는 거죠, 공감. 근데 우리 잘 못해요, 그거를. 저도 못해요, 제가. 제 간증이라서 여러분들이 크게 반응하시는 겁니다. 제가 그래요, 제가.
그리고 우리는 별일이 아닌 것처럼 남의 아픔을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경험했다는 이유로, 내가 먼저 겪어봤다는 이유로 남의 아픔을, 상처를 별거 아닌 일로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하는 말들 중에서요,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어요. 지금 이건 하면 안 돼요. 어떤 거냐면, 따라해볼까요? 이런 말 안 하려 했는데. 따라해보세요. 이런 말 안 하려 했는데. 그럼 안 하면 돼요. 이런 말 안 하려 했는데 왜 합니까? 이런 말 안 하려 했는데 말이야. 그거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다 겪어봤는데, 자, 따라해볼까요? 별거 아니야. 그거 하지 마세요. 아프고 힘들어하는 당사자는요, 아직 그 고통의 시간 속에 있어요. 지나지 않았어요. 그 고통에 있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근데 지나면 별거 아니야. 지나지 않았는데 왜 그 얘기를 해요? 지나지 않았는데 아프고 있는 사람들한테 왜 그 얘기를 합니까? 당장이 힘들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 이야기는요, 오히려 아픈 곳을 콕콕 찌르는 게 돼요. 아픔을요, 겪어봤다면, 내가 아파봤다면 그때 당시 내가 아팠던 그 고통을요, 잠깐이나마 꺼내세요. 어렵죠. 그게 트라우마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때 내가 아팠던 게 너무 아팠어. 진짜 아팠거든요. 근데 그 아픔이 그 상대방도 그렇게 지금 아프고 있는 거예요. ING예요. 지금도 아프고 있는 거지. 근데 우리는 내가 다 겪어봤는데 아파봤는데 그 지나고 나면 괜찮아. 안 지났다니까요, 그분은. 진심으로 공감하는 거는요, 그때 그 상황에 내가 아팠던 거를 생각해보고 너무 그 아픔이 지금 생각해도 너무 아프기 때문에 눈물이 날 지경이에요. 근데 그 아픔을 상대방에게 공감하는 거예요. 그래, 많이 아프지. 지금 진짜 아플 때다. 그래. 그래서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아픔 때문에 상대방한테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할 수 있다면 내가 그때 아플 때 나한테 위로가 됐던 하나님의 말씀을 꺼내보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그 말씀을요, 보내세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차라리 말씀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그게 진정으로 공감하는 거예요. 내가 다 겪어봤는데 별거 아니야. 내가 다 경험해봤는데, 내가 애들 다 키워봤는데 별거 아니긴요. 별겁니다.
진심으로 공감해주고 아픔을 나누면 되는 거예요. 특히 우리는요, 가깝다고 여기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많이 함부로 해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아프지, 많이 아프지. 내가 그 고통 너와 짊어지고 싶어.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듯 너와 함께 나누고 싶어. 그 마음으로 다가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용기를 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아멘. 우리 이 마음으로요, 찬양 한번 하겠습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라는 찬양인데요. 예, 반주해 주세요. 우리 가사를 보시면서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우리의 능력 되심을 이 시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는 시 아십니까? 보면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나태주 시인이 이 시를 지었을 당시에 대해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요. 시를 쓰면서 마지막 그 한 문장을 고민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신이 나태주 시인에게 이렇게 한 문장을 선물같이 주셨다고 합니다. 그 문장이 뭐냐면 너도 그렇다예요. 너도 그렇다. 이 문장으로 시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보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인간의 오감 가운데 7할 정도가 보는 감각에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보는 일이 중요합니다. 보는 것을 통해 우리의 삶이 결정되고 세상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무렇게나 보아서는 안 됩니다. 자세히 보고 오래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예쁘게 보이고 사랑스럽게 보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타인을 바라볼 때 우리는 아무렇게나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옆에 보고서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그래서 이러면은 <laughs> 옆에 볼 때는요, 그냥 봐도 예쁘다고 얘기해줘야죠. 그죠?
근데 이게 말 그대로 뚫어지게 봐야지 예쁘다라는 게 아니잖아요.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잖아요. 즉, 신이 주시는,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 자세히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아름다움이 보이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그 자리에 함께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나를 사랑하시는 것보다 혹은 더 많이 사랑할 수도 있고요, 내 옆에 있는 분, 이웃들을 똑같이 사랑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3장에서 룻은 나오미의 말에 순종하면서 보아스에게 다가가죠. 그리고 보아스도 그에게 화답하듯 말합니다. 10절과 11절에 보면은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내 딸아, 친밀한 표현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빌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 그 헤세드의 사랑을 전합니다. 그리고 11절의 말씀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쩌면 두려워하고 있을 룻을 안심시키며, 낯설어하는 그 룻을 안심시키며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평안함을 줍니다. 이 마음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닮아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6절 말씀에 제자들에게 찾아와 일관된 태도로 샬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배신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서 너 왜 그랬니? 나를 왜 배반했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러지 않으셨죠. 와서 먹어라. 여기 조반이 있다. 같이 먹자. 꾸짖거나 원망치 않으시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평안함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픔과 슬픔을 공감하며 사랑의 연대는 나오미로부터 룻에게, 보아스에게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보아스가 나오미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 둘은 이제 혼인에 이르게 되지요. 그 말씀은 다음 주에 <laughs> 같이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세 번의 시간들을 마무리하면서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지지난주에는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란 이라는 질문으로 했다면 오늘은요, 성숙한 교회란 우리가 이렇게 질문해 봅니다. 자세히 봅시다. 아무렇게나 보지 말고요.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되죠? 저는 말로 잘 표현을 못해요. 그럴 수 있어요. 말로 잘 표현이 안 되는 분들도 있죠. 그럴 경우에는요, 내가 잘하는 거 하면 돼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다 선물이 있어요. 어떠한 능력이 내게 있는지 한번 하나님께 구해보세요. 하나님, 나는 뭐를 잘하죠? 여러분들 분명 잘하는 게 있어요. 그 잘하는 걸요 하면 돼요. 베풀면 됩니다. 콩나물 반찬을 했는데 넉넉하게 콩나물 이 정도 일지 몰랐는데 엄청 많이 됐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요? 나눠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나누고 사랑을 전하는 삶, 우리 교회 안에서부터 먼저 그렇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전하는 우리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타인에게, 이웃들에게 그 아픔의 공감으로 다가가는 우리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